최근 몇 주 동안 토트넘은 새로운 이적 움직임으로 축구 커뮤니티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중 유망한 젊은 재능인 윌슨 오도버트를 영입한 것이 많은 팬들을 흥분시켰습니다. 새 팀에 합류하는 인터뷰에서 오도버트는 그의 경력에서 손흥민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손이는 나의 영감입니다" 라는 말은 단순한 개인적인 존경을 넘어서 손흥민이 대표하는 가치와 품질을 반영하며 젊은 선수들의 발전에 있어 역할 모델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이 글에서는 윌슨 오도버트가 왜 손흥민을 언급했는지와 손흥민이 오도버트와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미친 영향을 분석할 것입니다. 손흥민이 윌슨 오도버트에게 영감이 되는 이유를 깊이 이해하기 위해 먼저 손흥민의 뛰어난 특성들을 탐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축구 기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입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단순히 주요 공격수가 아니라 팀의 플레이를 이끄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손흥민의 기술과 득점 능력은 그가 오도버트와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이상적인 역할 모델이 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손흥민은 기술뿐만 아니라 강렬한 투지와 필드에서의 리더십으로도 두드러집니다. 그는 항상 끊임없는 결단력과 동료들에게 영감을 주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토트넘이 많은 성공을 거두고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도버트에게 손과 같은 선수를 곁에서 뛰는 것은 전투 정신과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 귀중한 기회입니다. 많은 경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여전히 겸손과 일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개선하고 동료들을 돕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겸손과 헌신적인 정신은 오도버트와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롤모델이 되어 겸손과 결단력으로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축구 능력과 프리미어 리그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영향을 미치며 세계적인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오도버트와 같은 젊은 선수에게 손과 같은 세계적인 스타와 함께 뛰는 것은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에게 배울 기회가 됩니다. 손흥민은 오도버트의 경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스타가 게임과 주변 사람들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게 해줍니다. 젊은 선수들의 발전에 있어서 롤모델의 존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롤모델은 단순히 젊은 선수들이 존경하는 인물이 아니라 영감과 안내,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를 제공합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성과와 개인적인 품질로 롤모델이 어떻게 젊은 선수인 윌슨 오도버트의 발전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롤모델은 젊은 선수들에게 자신의 경력 경로에 대한 명확한 시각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젊은 선수들에게 구체적인 방향을 제공하고 달성해야 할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흥민은 성공적인 경력과 인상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젊은 선수들이 경력 경로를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롤모델의 구체적인 예입니다. 손흥민의 여정과 성공을 지켜보며 오도버트는 자신의 개인 발전 계획을 세우고 기술 향상부터 도전 극복까지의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롤모델에 대한 존경은 젊은 선수들에게 강력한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젊은 선수가 손흥민과 같은 롤모델이 성공을 거두는 것을 보면 그들은 더 열심히 일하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흥민은 주요 리그에서 성공을 거둘 뿐만 아니라 헌신과 스포츠에 대한 열정을 보여줍니다. 이는 오도버트가 열심히 일하고 경력에 대한 헌신을 유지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롤모델은 동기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귀중한 지식과 경험도 제공합니다. 손흥민은 주요 리그와 중요한 경기에서의 오랜 경험으로 압박을 극복하고 폼을 유지하며 경력을 발전시키는 방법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오도버트는 손흥민의 경험을 통해 경기 상황 처리 방법, 시즌 동안 체력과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 그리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경력 관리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좋은 롤모델은 젊은 선수들에게 경력 경로를 형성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도록 유도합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성과와 품질로 젊은 선수들에게 높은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도버트는 손흥민이 큰 성공을 거두는 것을 보며 자신의 경력에 대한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손과 같은 롤모델은 젊은 선수들이 스포츠 경력에서 성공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시각을 제공합니다. 롤모델이 있으면 젊은 선수들이 기술과 정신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축구 기술과 강력한 전투 정신으로 오도버트가 필요한 기술을 배우고 발전시키기에 이상적인 롤모델입니다. 손흥민에 대한 존경은 오도버트가 더 열심히 훈련하고 기술을 개선하며 필드에서의 전투 정신을 유지하도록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도버트가 경력의 도전에 더 잘 대비하고 보다 전인적인 선수가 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롤모델은 젊은 선수들과 경험 있는 선수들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선배로서 오도버트가 적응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지원과 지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손과 오도버트 간의 긍정적인 관계는 오도버트가 팀에 합류할 때 더 편안하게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경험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윌슨 오도버트가 토트넘 홋스퍼에 합류했을 때 그는 단지 큰 클럽에 합류하는 것이 아니라 손흥민과 같은 최고의 스타들과 접촉하게 되었습니다.
손과 같은 선수와의 협력은 오도버트에게 자신의 경력을 배우고 발전시킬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손흥민과 같은 최고 선수와 함께 경기하고 훈련하는 것은 오도버트가 개인 기술을 향상시키고 고급 전술에 대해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오도버트에게 귀중한 조언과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하여 그가 더 나은 선수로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다른 팀 동료들과의 상호작용은 오도버트가 기술을 개발하고 최상위 축구 환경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주요 리그와 중요한 경기에서 많은 경험을 가진 선수입니다. 오도버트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자신의 경력 도전에 더 잘 대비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압박을 처리하고 폼을 유지하며 경력을 발전시키는 방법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나눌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큰 클럽으로 적극적인 학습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토트넘과 같은 클럽에 합류하면 오도버트는 경험이 풍부한 코치와 동료들과 접촉하게 되어 성장과 발전을 위한 조건이 마련될 것입니다. 이 환경은 오도버트에게 경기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경험과 재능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포츠 경력에서 롤모델을 선택하는 것은 모든 젊은 선수에게 중요한 결정입니다. 좋은 롤모델은 젊은 선수가 기술을 발전시키고 동기를 부여하며 경력 방향을 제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의 뛰어난 성과와 품질로 윌슨 오도버트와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이상적인 롤모델입니다. 손흥민은 그의 성과와 품질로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는 원천이 되었습니다. 손과 같은 롤모델에 대한 존경과 영감은 젊은 선수들에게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고 성공을 추구하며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롤모델은 젊은 선수들에게 지식과 귀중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손흥민은 주요 리그와 국제적인 중요한 경기에서 오랜 경험이 있어 젊은 선수들이 경력 도전에 더 잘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손흥민의 교훈과 경험은 젊은 선수들이 기술을 개발하고 자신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젊은 선수들에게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합니다. 손흥민의 성과와 품질은 젊은 선수들이 경력 경로와 목표 달성을 위한 필요한 것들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트넘에 합류하는 인터뷰에서 윌슨 오도버트는 손흥민이 자신의 경력에서 중요한 영감의 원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손에 대한 존경과 영감은 손흥민의 뛰어난 품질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젊은 선수들의 발전에 있어 롤모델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축구 기술, 강한 전투 정신, 겸손함, 그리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으로 오도버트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이상적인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과의 협력은 오도버트에게 배울 기회를 제공하고 경력에서 발전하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따라서 젊은 선수들의 발전에서 롤모델의 중요성은 과소평가될 수 없습니다. 좋은 롤모델은 동기와 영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젊은 선수들이 경력 경로를 형성하고 경험에서 배우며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성과와 개인적 품질로 윌슨 오도버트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이상적인 롤모델입니다.